삼성전자가 새로 공개한 갤럭시 Z7 시리즈 광고 영상이 화제입니다. 삼성전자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개한 숏폼 광고 영상이 누리꾼들 사이에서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. 특히 갤럭시 Z 폴드 7에 펼쳤을 때 4.2mm라는 얇은 두께를 강조한 광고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영상에서는 파란 줄무늬 티셔츠에서 천천히 줌아웃되며 갤럭시 Z 폴드 7을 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납니다. Z 폴드 7이 옷 줄무늬만큼 얇다는 점을 직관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. 이 외에도 LP판 보관함에서 꺼내지는 장면, 형광펜으로 그은 선에서 나타나는 장면을 통해 얇은 두께를 강조했습니다. 또 다른 광고에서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와 협업해 주목을 받았는데요. 눈이 세 개인 까치요괴 서씨는 갤럭시폰의 트리플 카메라를 닮아 갤럭시 까치라는 별명으로 불렸는데 이를 그대로 활용해 Z 폴드 7의 2억 화소 후면 카메라 성능을 강조했습니다. 갤럭시 Z플립7 광고도 눈길을 끌었습니다. 업그레이드된 커버 디스플레이를 땅에서 올라오는 호랑이 캐릭터 더피로 표현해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. 누리꾼들은 이번 광고들에 대해 삼성일 잘한다, 진짜 기발하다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